점수 잡는 Hackers.
Tactic.
Tactic, 전략이에요. 전술 전략. 형용사로는 전술적인 뭔가 배열의. 왜냐하면 이게 우리 바둑 같은 거 두거나 장기 두거나 혹은 여러분 뭐 체스 이런 거 둘 때 손으로 착 택 잡아가지고 촥 접촉해서 우리가 어 이쪽으로 말을 보내고 이쪽으로 포를 뭐 보내고 조를 보내고 이런단 말이야. 그 전략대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tactic은 탁 손을 접촉해서 위치를 착착 배열하는 모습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위치를 배열한도 되고 이렇게 위치를 착착착착 배열하면서 택택택택 말과 졸들을 보내면서 전술을 짜는 모습에서 tactic이 나오는 거예요. 자, tactic 이게 아이씨로 끝났으니까 형용사로 많이 써요. 근데 명사까지 가능해서 전술적인 할 때 우리가 tactic도 되고 tactical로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ly 붙이면 tactically가 되면서 전술적으로 부사가 될 수 있지. Tactic 명사, 형용사, tactical도 형용사 이렇게 기억해요. 자, 예문에서 볼게요. 그녀는 use 사용했다. 영리한 전략. 이때는 명사로 썼죠. 왜? Clever가 꾸몄잖아. 형용사가 꾸미니까요. 영리한 전략을 사용했어요. To succeed 성공하기 위해서. Tactic 전략 이렇게 생각해요.